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수성구 황금동에 있는 투룸이고요. 350으로 나와 있는 깔끔한 방입니다. 황금중학교 인근에 있는 투룸 명가하우스 한번 보시죠. 현관에 들어서시면 왼쪽에 신발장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공간이 이제 거실 겸 주방 공간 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쪽에 냉장고 하고 전자레인지 굉장히 깔끔한 거 보실 수 있고요. 싱크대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파이 기기 제공합니다. 불필요한 가구는 빼드려요. 이렇게 친절하게 적혀 있네요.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바깥쪽 방 거실에 붙어 있는 베란다 세탁실이 되겠습니다. 여기 안에 안쪽 방입니다. 보시다시피 침대, 옷장, 여기 TV 선반까지 아주 이렇게 생활에 필요한 옵션들이 알차게 자리 잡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채광도 지금 매우 잘 되고 있고 이쪽에 view가 상당히 탁 트여 있습니다. 지금 날이 흐려서 위쪽이 하얗게 보이는데 하늘이고요. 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투룸 명가 하우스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